안녕하세요. 주말 잘 보내셨나요? 전 평일 주중 한 번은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고 그냥 일을 만들어서 돌아다녀요. 공원에서 어르신들 체조하는 걸 봤는데요. 뭔가 나도 나중에 저렇게 건강하게 씩씩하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저는 림프 부종 때문에 주 삼 회 치료를 받고 있는데 솔직히 귀찮을 때도 있어요. 근데 치료비 오백 원인데 귀찮다고 안 갈 순 없잖아요. 아, 맞다. 저 지난달 졸라덱스 맞는 날 시월 이십칠일이었는데 십일월 삼일에 맞았어요. 괜찮겠죠? 아주 정신없이 가-, 달려갔다 왔어요. 코스트코에 다녀왔어요. 예전이라면 간식 빵부터 집었을 저인데 이제 달라졌죠. 아들 친구랑 맥도날드에서 신나게 놀고 주말 마무리합니다. 오늘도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